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1번지 시사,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민주당이 27일 이재명 체포동의안을 부결시킨다면 1호 제1야당 대표가 죄를 지어도 감옥 가지 말아야 한다면 제1야당 대표 사법처리 금지법 통과시켜라는 정진석 위원장 19일 페북 목소리다. 날치기 입법 민주당에게 일도 아니지 않느냐며 이 대표와 민주당을 비꼬며 그런 일 일어난다면 국민들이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대통령도 죄가 있다면 감옥에 보내야 한다는 사람이 토착비리 저질러 놓고 왜 불체포 특권 뒤에 숨느냐는 얘기도 꺼냈다. 성남시장 경기지사 재임시 부정부패 정경유착 단죄에 미란다. 대장동 개발 사업 4,895억 원 배임 성남FC 후원금 133억 원 뇌물 등 혐의를 언급한 정 위원장은 지방자치단체에 만연한 이재명 토착비리 엄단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이런 범죄 행위를 저지른 지자체 토착비리 단죄하겠다는 검찰이 왜 검찰 독재냐, 왜 야당 탄압이냐, 왜 정치보복이냐를 따졌다. 체포동의 안 가결하고 영장실질심사에 응하란 얘기다. 재적과반의원 출석에 출석과반의원 찬성 가결 요건에 국민의힘 115석 정의당 6석 시대전환 1석이 협조해도 28석이 부족하다. 부결 의뢰 식한 정진석 위원장의 거친 항변에는 비명계 이탈 표단 속에 나선 이재명 대표가 부결에 당력을 총집중하고 있어서다. 그가 국회 본관 앞 집회 시위에 당력을 집중하는 등 장외 집회를 통해 야당 당수 구속 부당하다는 여론전에 힘을 쏟고 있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at outlook 캄로지바오.com.